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오일 수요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속으로 예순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장의 말씀인데요. 자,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도 바울은 성전 안에 있다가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동료들과 함께 있다가 아주 극렬한 유대인들에 의하여 잡히게 되죠. 그리고 성 밖으로 끌려나가서 거의 죽음에, 죽음 뻔, 죽을 뻔한 그런 위기에 처해져 있, 있었는데 이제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이제 목숨을 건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어, 로마 군인의 최고 장교였던 천부장은 도대체 왜 유대인들이 이 사람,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죽이려 하는가? 혹시 이 사람이 과거에 무슨 뭐 어떤 반역을 일으킨 건 아닌가? 이제 그런 걸 좀 알아내기 위해서 바울을 바울에게 채찍질을 가해서 이제 고문을 해서 이제 실토를, 어, 하게끔 그렇게 이제 명을 하죠. 자, 여기서 바울은 이제 반전이 일어나죠. 야, 너희들 내가 로마 시민인 나한테, 어, 너희들 뭐 아무런, 어, 그런 어떤 법적인 어떤 절차 없이 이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이제 탁, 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 말한 거죠. 어, 깜짝 놀란 거죠. 어? 어, 당시에 로마 시민이면요, 일 등 시민이었거든요. 바울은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라고 그렇게 말하게 되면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아, 그 당시에 로마 시민한테는요, 어떤 죄를 지어도 무슨 뭐 채찍을 가하거나 어떤 재판 없이 그냥 아무, 아무렇게나 형벌을 가하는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이 가진 권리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천부장은 바로 그가 로마 시민인 것을 알고, 아, 그를 결박했던 것을 다 풀어주게 하죠. 그리고 로마 시민의 권리에 따라서 이제 진상 파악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날, 아, 천부장은 유대 공회를 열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대제사장들이라든지 제사장 그런 사람들을 오게 해서 바울을 정식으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바울을 인도합니다. 자, 그랬을 때 오늘 이제 이십삼 장의 말씀, 아, 이 말씀은 뭐냐면은 이제 바울이 그 다음 날 이제 유대 공회 앞에 가서 제사장들과 함께 이제 자기 자신이 왜 이렇게 내가, 아, 아, 여기, 여기까지 왔는가, 내가 당신이 나를, 나를, 당신들이 나를 왜 죽이려고 하는지 난 이해 모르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변명하는, 자기 스스로를 변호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들이 이제 이십삼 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변호하고 있는지, 아, 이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형제들이요, 나는 오늘까지 나는 믿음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은 어디, 어디, 어, 어떤 사람입니까?
음, 비록 이제 유대 본토에 태어난 사람은 아니지만, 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난, 아, 이민자로서, 유대 이민자였죠. 디아스포라라 그러거든요. 이민자로 태어난 난 전통 유대인이었다. 태어나면서부터 나는 유대인의 전통 방식을 따라서 그렇게 모든 모세의 율법을 다 지켰고, 자라면서 나는 철저하게 가말리엘 문화에서 그렇게 훈련받고 배우고 자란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면서 나는 정말로, 어, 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겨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는 이 말을 딱 듣던 이 어, 그 앞, 그 당시에 거기에 있었던 대제사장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바울이 그런 말을 하는 순간에 갑자기 이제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말합니까? 자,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절을 보시면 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는 거예요. 아니, 저놈이 어디다 함부로 입을 놀려? 저 당장 저, 저놈의 입을 쳐라! <laughs> 그렇게, 어, 아나니아 제사장이, 어, 그렇게 명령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물론 이제 여기가 어디서, 어디라고 그냥 함부로 입을 놀려! 근데 그런, 그런 이제 뉘앙스지만 왜 그런, 어, 말을 했냐면은요, 그 당시에는요, 그 일반 그, 어, 제사장들급 아니면 성직자들급이 아니면은 일반 사람, 백성들은요, 하나님이라는 소리를 못했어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이 깊어도 하나님을 하나, 야훼 하나님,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 여호와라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야훼 하나님이라는 말 자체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대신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주님 이러고는 그냥 이제 어떨 때는 그냥 이 기도할 때 그냥 주님, 주님 그러지만요. 사실은, 예, 예, 그 우리처럼 뭐 언제나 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를 때가 아니었어요. 감히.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섬겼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대제사장이 딱 듣다가 어디 저게 저놈이 어디서 건방지게 말이야, 어? 어? 일개 백성인 주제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이름을 함부로 내뱉어? 저 입을 쳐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지요. 예? 예? 아이고, 아니, 아니, 저 요주의 인물이 감히, 어? 유대인들이 막 죽이려고 하는 그 인물인데, 어? 죽여도 시원치 않은 놈인데, 그 입에서 하나님의 이-, 이름이 나오니까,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갑자기 대제사장이 분개를 한 거죠. 그래서 저 입을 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바울이 딱 그렇게 자기 입을 치라라고 하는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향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아십니까? 자, 자 보십시다. 자, 이제 문제, 일단 먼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은 뭐냐 하면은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입을 청했, 치라 명했을 때 바울은 무엇이라고 응답했습니까? 라는 이제 질문에 바울이 어떻게 말했냐면요. 자, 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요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라고 그렇게 도리어 <laughs> 당당하게 <laughs> 사도 바울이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회칠한 담이요. 응? 어? 네가 말이야, 어, 율법대로 나를, 응? 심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 판, 이게, 어? 재판하지 않고, 어? 어떻게, 어, 나를 함부로 벌써 치라고 하느냐. 이제 그렇게 도리어 사도 바울이 <laughs> 책망하듯이 이제 대제사장에게 말한 거예요. 이 회칠한 담이요. 여러분이 회칠한 담이라는 말은요, 석회로 칠해진 벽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벽을 하얗게 칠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좋게 만든 그런 담벼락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중적인 인물을 말하는 거죠. 이거 비난하는 거예요. 응? 아나니아 제사장이 겉으로는 말이야, 아, 의롭고, 아, 막 그냥 가장 높은 척 하던데 사실 당신은 불의하고 위선적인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바울은 오히려 막 대놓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뭐 복음서에 보면은요, 바리새인들한테 뭐라 그럽니까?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잖아요. 회칠한 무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을 비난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뭐라 합니까? 다, 하나님이 <laughs> 너 당신이 내 입을 치기 전에 하나님이 당신을 치, 칠 것이라고, 어? 그러면서, 어, 왜 율법대로 심판하지 않고 뭐 왜 먼저 사람을 치려고 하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율법을 어겼다는 말은 뭐냐면은요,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말하면 모든 재판은 공정하게 하라는 율법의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판을 하, 하지도 않으면서, 재판 시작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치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또 바울 자신이 누굽니까? 로마 사람 아닙니까? 로마 시민인데, 로마 시민은요 절대로 매맞거나 그렇게 할 수 없었어요. 죄를 져도 아주 정당하게 모든 재판의 절차를 따라서 이제 그 죄값을 물게로 되어 있는데 절대 채찍질하거나 그렇게 때리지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어? 어, 너가 왜 율법대로 하지 않고 말이야, 로마 시민인 나를 갖다가 어디 먼저 치려고 하느냐 <laughs> 그렇게, 어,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대단한 도발입니다. 어, 이건 대단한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사실 바울이 이럴 수 있었다는 것은 사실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자, 그만, 그러니까는요, 자, 그 옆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바울을 보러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막 도리어 막 그렇게 이 회칠한 무덤이요. 응? 당신이 어떻게 말이야 율법을 어기고 나를 먼저 치려고 하느냐? 막 그렇게 하니까 옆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입니다. 곁에 선 사람이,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너가 욕하느냐? 어, 웃는 거예요? 오 절에 뭐래요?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였더라 하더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죄인 죄, 재판을 받으러 온 주제에 도리어 회칠한 땅이요. 막 그렇게 막 네가 말이야 어, 어, 율법을 어기고 뭐 내 입을 치라 그랬어? 하나님이 너를 먼저 치겠다 막 그렇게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당신 지금 누구한테 저 사람이 대제사장인지 알지 못하느냐? 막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냐면 어? 그래? 나 저 사람이 대제사장인지는 알지 못했어. 어? 아유 하나님 말씀 보니까 어? 아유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 금방 꼬리를 내리는 거예요. 아, 내가 유감이다. <laughs> 아니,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예? 아유. <laughs> 그러니까 바울이 사실은 이제, 음, 몰랐다는 그런 말을 하게 된 거죠. 예? 아무튼 뭐 미안하다. 어, 나는 몰라서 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바울이 과연 몰랐을까? 그런 퀘스천이 든 거예요. 왜냐하면 아, 대제사장이라면은 복장도 달랐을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앉아있는 위치도 다 달랐고요. 적어도 아무리 그래도 눈치가 있으면 아, 저 사람이 여기 가운데 제일 높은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은 아무리 그 바보수도 바보라도 그걸 모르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laughs> 바울은 뚝 잡아찌는 거예요. 음, 아, 나 몰랐다고. 뭐 이게 사실은 이게 과연 몰랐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하지만은 또 진짜로 뭐 몰랐을 수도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또 금방 자기가 유감이라고 미안하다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뭐 성경에 보니까 관리들을 비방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그 점에 대해서는 내가 미안하다. 이제 그런 뉘앙스를 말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제 바울에게 뭘 느꼈냐면요, 이 바울의 여유로움, 예? 여유로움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바울이 뭐, 뭐 알았건 몰랐건 뭐 그것이 뭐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아무리 그, 그 당시에 최고, 바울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그 자리에서도 그 당당함 그리고 여유로움을 그가 가질 수 있었다는 거죠. 저는 여기서 참 많은 그 도전을 받고 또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에, 우리가 그 사람의 마음이 있잖아요. 뭐 조급해지거나 아니면 막 몰리거나 또 무슨 자기가 잘못한 것을 자기가 알고는 있어. 그런데 이걸 막, 막 이걸 좀 이렇게 막 변명을 하려고 그러면은요, 사람이 여유가 없어져요. 막, 막 그냥 눈치만 늘어나고 <laughs> 왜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주변에. 여러분, 여러분 대부분 다 알아요. 상식이 있는 사람이 되면요, 아, 저 사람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저 사람이 지금 지금 딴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그런 건 다 알잖아요. 근데 보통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여유로움이 없어져요. 묵비권을 행사하거나 아니면 그런 어떤 여유로움이 없어져요. 뻔뻔함만 나와요. 당당함이 아니라 뻔뻔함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어떤 진실 앞에서, 사실 앞에서 당당할 수 있거나 아니면 뻔뻔할 수 있거나 두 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요. 하지만 그 말에는요, 뻔뻔함과 당당함이 딱 갈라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당당할 수 있으려면요, 먼저 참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분명한 믿음, 아주 확실한 믿음이 있어요. 내가 믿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아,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나는 서 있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을 땐 당당함이 먼저 나옵니다. 예? 그리고 또 내가 진실한 사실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을 만났던, 만났을지라도 여유로움이 생깁니다. 그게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어떤 특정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당당함과 여유로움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저나 여러분이나 뭐 살아오면서 어, 어떤 당당함을 잃을 때가 많았고요. 여유로움이 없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어, 요즘 와서 가만히 이렇게 세상 사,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요, 아, 그렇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갖는 아주 정말 장점이라고 할까요? 우리 믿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믿음 앞에서 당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 진실 앞에서 여유로움, 그리고 당당함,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여유로움을 잃지 않는, 아, 그런 모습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주에 이어서 아, 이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 어, 곧, 어, 어제, 오늘서부터 재의 수요일이라 해가지고요, 이제 사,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에, 개신, 에, 천주교에서는, 아, 뭐, 우리 장로교에서도 마찬가지, 어떤 미국 장로교회는요, 재의 수요일 해가지고 이제 이, 이 이마에다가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재, 재가루를 이렇게, 이렇게 묻힙니다. 그래서 그게 재의 수요일, 수요일이라 해가지고 이제 회개, 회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왜 죄를 짓고 회개할 때 막 그냥 죄를 뒤집어 씌고 옷을 찢고 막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순절의 시작은 바로 회개에서부터 시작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오늘 재의 수요일 사순절이 시작하는 이 귀한 날, 우리 이제 이번 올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바라보면서 사순절, 은혜로운 사순절이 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